청량리의 새로운 중심, 범양레우스 씨엘로네. 가치와 입지를 제대로 알아볼까요?
범양레우스 씨엘로네는 서울 동대문구 전농동 청량리역 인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청량리역은 분당선, 경의중앙선, 케이티엑스, 아이티엑스, 지티엑스 노선까지 예정된 초강력 교통허브죠. 뿐만 아니라 롯데백화점, 대형마트, 병원, 학교 같은 생활 인프라가 도보권에 있어 일 인, 이 인 가구에게 특히 높은 선호도를 보입니다.
범양레우스 씨엘로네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사 층까지 총 백다섯 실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프라이빗함과 편의성을 강조한 신축 오피스텔이에요.
전용 면적은 약 사십 제곱미터, 사십오 제곱미터, 오십이 제곱미터 총 일곱 개 타입. 특히 눈에 띄는 건 전 호실에 적용된 복층형 다락 구조입니다. 천장고가 높아 개방감이 뛰어나고 수납과 공간 분리가 용이해요. 또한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냉장고, 세탁기, 삼 구 쿡탑 등 풀옵션이 기본 적용돼 실입주자는 물론 임대 목적의 투자자에게도 매력적이죠.
범양레우스 씨엘로네는 AI 기반 IoT 시스템을 도입해 조명, 난방, 가스 등을 스마트폰으로 제어하는 스마트홈 기능을 지원합니다. 신축 오피스텔답게 최신 설비가 잘 반영돼 있어요.
주변은 청량리 재정비 촉진지구, 전농 답십리 재개발 등 대규모 정비 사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량리는 현재도 주요 환승 중심지지만 향후 지티엑스, 업무지구 확장 등이 완료되면 서울 동부권 핵심으로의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공간 활용도 높은 복층 구조, 역세권, 스마트홈, 풀옵션. 이 모든 요소를 고려하면 일 인, 이 인 실거주자, 직장인, 신혼부부 또는 안정적인 임대를 원하는 투자자에게 특히 잘 맞는 상품입니다. 청량리 역세권에서 실용성과 미래 가치를 모두 갖춘 오피스텔, 범양레우스 씨엘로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